자연스럽게.
홀 가운데 야자수 나무가 있어 이국적입니다. 라탄 소재 등으로 한껏 분위기가 좋네요. 대표 음식 반쎄오 직원분이 직접 잘라주고요.
동이 이제 되겠다, 이거. 올해 발령받아갖고, 우리에서 최고령 기록을 깨고,
빈대떡 같기도 하고 겉모습은 매우 익숙합니다.
형 기록을 깬 거예요?
같이 주문한 직화 닭고기 쌀국수
내 기록을 깼지. 부산대 얘기다, 부산대 얘기.
아,
음식 조화가 좋습니다. 꼭 같이 주문하세요.
웃긴다, 이거.
대학 시절 같이 자취했던 형님과 베트남은 못 가지만 베트남 음식은 같이 먹으며
아, 식을 맞아, 이게.
이게 반쎄오.
추억을 소환합니다.
반쎄오. 그러니까, 이게 뭐,
다시 그 시절로 돌아간다 해도 형님과 같이 방을 쓰며 꿈을 쫓겠습니다. 좋은 식당에서 좋은 음식과
가만히 있어. 이거 물이 안 주나?
어?
즐거운 이야기를 나누는 지금 이 순간이 행복하네요.
물에 뭐 까먹는 건가?
인생 뭐 별거 있나요? 딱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물을 한 개 더 맞을 것 같기도 한데, 그죠? 그냥 먹자.
항상 건강하시고 다시 만나도 같은 이야기 하겠지만 또 즐겁게 나누어요. 감사합니다.
형님 책 챙겨가야 돼.